M경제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회복 쉽지 않네. 공매도 쏟아지는 반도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엔비디아발 관련해서 반도체 업황 turnaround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부품과 장비주에 대한 수요 부진이 장기화될 것이라는 얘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예상치를 하회하는 거의 어닝쇼크에 가까운 실적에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주가 반등은 쉽지 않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3분기에 대한 실적 또한 눈높이가 낮춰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 중에서 제일 공매도가 높은 종목을 보면 TCK가 30%, 그 다음에 원익 IPS가 25%, 그 다음에 솔브레인이 거의 17% 정도입니다. 전체 평균 0.5%, 그리고 SK하이닉스가 4.9%인 것에 비하면 매우 높은 폭에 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TCK를 먼저 본다면 메모리 반도체 식각 공장에 쓰이는 소모품인 실리콘 카바이드 링 생산 업체로 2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41% 줄어든 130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 내용들은 전부 다 제 실적 보고서 영상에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됐는데 우선 이제 메모리 공급 업체들의 감산과 반도체 장비 업체들의 제품 재고 영향으로 인해서 예상보다 크게 반영이 되었고, 또 이제 3공장 양산이 시작이 된다면 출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번 분기부터는 다시 수요가 회복되지 않을까? 그래서 2분기를 저점으로 해서 3분기 때부터는 그래도 좀 소폭 반등이 나오고 4분기 때 완연한 회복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주인 원익 IPS 같은 경우에도 2분기에 영업 손실을 182억 정도를 냈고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쪽에서도 이제 주문이 지연되면서 600억 정도가 이제 3분기로 매출 인식이 지연되었습니다. 자, 그래도 3분기 때는 긍정적인 뉴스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매출 넘어간 거니까 안 나올 게 아니었으니까. 자, 그리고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팹과 관련해서는 내년쯤 장비 발주가 예상되어 있어서 연말로 갈수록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다만 여전히 반도체 전공정 설비 투자 규모가 내년도에도 빠르게 회복되기는 좀 어렵다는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차세대 패키징을 활용한 인공지능 반도체 기술을 염두에 둔다면 다음 투자 사이클은 전공정이 아니라 후공정 중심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브레인 역시 2분기에 시장 컨센은 20%가량 낮은 영업이익을 발표를 했었고요. 3분기에 대한 것도 이제 추정치가 최근에 한 10억 정도 더 낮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사들의 가동률에 대한 조정 영향과 전반적인 반도체 소재 수요가 줄어들었는데 낸드 플래시 추가 감산으로 인해서 연간 실적이 저점이 3분기로 낮춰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가동률 회복과 그다음에 파운드리 모멘텀 향후가 이제 주가로 좀 반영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 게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얘기들입니다. 자, 그래서 TCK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하루 종일 안 좋았다가요. 막판에 갑자기 띵 하고 끌어올린 느낌이 있습니다. 막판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얘기겠죠. 개인이 좀 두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기관하고 외국인은 다 팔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개인이 좀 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주봉상으로 볼 때, 계속적으로 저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네, 거의 저점이 여기 87,000원에 거의 근접합니다. 네, 거의 역사상 저점이다라고, 역사상 저점은 아니지만 최근 들어 거의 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정말 요 과거 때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날 만큼, 그죠? 고점이 계속 내려가면서 형성이 되고 있어갖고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여기 바닥을 한번 또 깬다면 네, 좀 골아파지죠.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가겠죠. 만약에 간다고 하더라도 요 이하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이제 9월달, 10월달에 어떻게 버티냐에 따라서 다시 실적적으로 반등세가 나와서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는 좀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저는 상승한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공매도 비중을 또 갚아야 되잖아요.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네, 그래서 공매도 이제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 언젠가 다시 올라올 거라서 평단만 높지 않다면 괜찮을 텐데, 제 평단이 높아가지고 제 평단이 아마 14만 원 정도까지 초반까지 완전 초반까지 낮춰놓긴 했는데 최근에, 네, 그래도 너무 멀었죠. 네, 지난번에 11만 원 왔을 때는 정말 좀 가까워 보였는데, 예, 다시 한번 멀어진 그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1조 정도 이제 간신히 시가총액 유지하고 있는데, 자, 이제 업황이 괜찮아지면 외국인이 들어와 줄 거고, 그래도 기관 쪽에서 엄청난 매도세가 나오진 않고 있어서 그나마 조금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느낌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연간 컨센은 당연히 안 좋아졌고요. 여기서 이제 소폭 내려가면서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한다면 좀 좋은 상황이겠지만, 만약 그게 안 된다면 주가는 정말 이제 6, 8만 원, 7만 원까지 빠질 수도 있고, 배당이 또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당에 대한 매력도도 있었던 회사고, 이 내려오면 사실 배당의 매력은 커지긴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배당을 막 그렇게 세게 주는 건 아니니까, 만약에 배당까지 좀 깎인다면 좀, 네, 위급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원익 IPS. 얼마 전 원익 QNC를 봐드렸는데, 자, IPS 같은 경우는 장비주다 보니까 이제 실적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빠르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쯤에는 이제 물량들이 나올 거고 3분기엔 소폭 반등한다 이 느낌이 있어서, 근데 이제 적자가 났다는 게 좋지 않죠. 적자가 났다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올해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아서 저는 지금 주가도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주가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실적도 좋아야 되는데 안 좋아지니까 떨어진 거고, 회복기에 올라왔다가 결론은 그 회복기가 아니라 다시 한번 하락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연말이나 내년쯤에 이제 주문 나온다고 봤었을 때 과연 언제 주문이 나온지에 따라서 네, 좀 바뀔 것 같고, 아무리 반도체 업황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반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장비는 이제 투자 사이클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 투자 사이클을 비교해 본다면 네, 과연 IPS 장비 발주가 늘어날지는 좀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시가총액은 1조 5천억 정도. 여기도 기관이, 외국인은 거의 뭐 그냥 보합의 느낌? 그러니까 그냥 기관도 약간 강보합의 느낌이 좀 더 세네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네, 너무 너무 낮아요. 실적이 너무 안 좋아요. 이거 조금만 더 적자 나면은 이거 진짜 마이너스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여기도 이제 아직 추측 타이밍이 아니다. 이렇게 좀 나와 있으니까 좀 보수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솔브레인, 여기도 전에 제가 좀 좋게 봤던 종목 중에 하나죠. 식각공정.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낮아져 있고요. 주봉상으로도 연일 내려가고 있고, 네, 월봉상으로도 한번 꺾였습니다. 여기도 약간 원익 IPS와 비슷한 느낌으로 꺾였다가 상승을 스물스물 하다가 꺾이고 실적이 안 좋으니까 네, 여기도 꽤 많이 내려갈 거예요. 이게 저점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갈 수도 있고 무조건 여기는 전 깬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20만 원대 아래로 내려오는 걸 좀 확인을 먼저 좀 하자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1조 8천억 정도 되는 회사이고요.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그래도 여기는 외국인이 좀 사줬어요. 오히려 기관이 좀 팔고, 저는 오히려 기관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 원익 IPS 아니면 TCK가 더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매도를 많이 한 만큼 외국인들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많이 실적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앞에 두 개 회사에 비해서는 이익 체력도는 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다소 높다. 다소 높다. 주봉상으로는 아니라고 보이고 주봉상, 월봉상, 일봉상으로 돌렸는데 월봉상으로는 사실 올라간 만큼의 호재가 실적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다 떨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원익 IPS도 마찬가지고 TCK는 오히려 좀 그냥 비슷하죠. 그리고 오히려 연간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저는 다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일 보여지고, 물론 공매도가 많은 만큼 주가가 더 떨어져야지만 공매도를 한 사람들이 수익을 벌 거고 하겠지만 공매도가 꼭 그렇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향후 이제 실적적으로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서 뭔가 이제 드라이버가 좀 걸리게 된다면 실적에 대한 변동성이 있어서 추정치가 반영이 됐을 때 올라온다면 주가가 그때 이제 공매도도 청산하면서 숏 커버링이 좀 들어오겠죠. 그렇다면은 사실 이 종목은 10만 원, 11만 원 정도는 왔다 갔다는 금방 할 수 있는 종목이라서 여러분들이 저점이라고 판단되실 때는 좀 과감하게 들어오셔도 좀 바닥에서 수익을 좀 잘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뉴스 영상으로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실적 보고서 끝났기 때문에 뉴스 영상이 조금 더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